자, 실수 t에 대하여 다음 열린 구간에서 함수 에프엑스, 예, 등비 수열을 포함한 예, 수열의 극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이것이 불연속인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하더랍니다. 함수 y는 지티의 그래프를 그리고요. 불연속이 되는 t의 값을 모두 구하여라. 단 n은 자연수다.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일단 먼저 뭐 지티 그래프를 그리기 전에 함수 에프엑스부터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음, 일단 이거겠죠. n이 무한히 갈 때 x의 이엔 거듭제곱이 어떻게 되느냐? 이젠 얘기할 수 있어야 되겠죠. 몰라요. 모릅니다. x값에 따라서 그때그때 달라요 라고 얘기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x 일과 마이너스 일을 기준으로 이제 구간을 나눈다라는 거죠. x가 일보다 큰 경우가 있을 거고요. x가 일인 경우가 있을 거고요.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경우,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가 있겠습니다. 자, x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 무한이분의 무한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면 x의 이엔 거듭제곱으로 x의 이엔 거듭제곱으로 이제 나누어 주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요거 분의 요거 하면 일이고요. 요거 분의 요거 하면은 영입니다. 그래서 분모는 일이죠. 안 씁니다. 자, 분자는 요거 분의 요거 하면은 x의 이엔 거듭제곱은 약분이 될 거고요. x의 마이너스 일 거듭제곱, 그러니까 x분의 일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거 분의 요거 하면 영입니다. 따라서 x가 일보다 큰 경우에는 에프엑스가 x분의 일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x가 일인 경우입니다. x가 일이면은 일을 무한히 거듭제곱해도 일이겠지요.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삼이니까 분모는 마이너스 이고요. 분자는 일 플러스 삼이니까 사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사니까 x가 마이너스, 어, x가 일인 경우 에프엑스는 예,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엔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경우입니다. 그러면 얘들이 이제 영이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요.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는 음, 진동 아니죠. 여기가 지금 짝수니까 예, 일로 확정입니다. 그래서 일 빼기 삼이 되겠고요. 분모는. 자, 분자 x가 마이너스 일인 경우 진동 아니죠. 홀수입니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일로 확정입니다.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이니까 마이너스 일인 거 확인하시고요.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경우는 뭐 굳이 얘를 보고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x가 일보다 큰 경우랑 같다라는 거. 그래서 요거 그대로 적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함수 에프엑스가 구간별로 어떻게 구해지는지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문제에서는 지티 그래프를 그리라고 했으나 에프엑스 그래프가 어떻게 그려지는지를 알아야 구간에서 어, 다음 함수 에프엑스가 어, 불연속을 할지 말지 에프엑스 그래프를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에프엑스 그래프를 완성을 하겠다라는 거죠. 어, 구간은 마이너스 일과 일에서 나뉘고 있고요. 마인, 어, 일보다 큰 경우입니다. 일보다 큰 경우는 이제 x분의 일 그래프, 유리함수 그래프 이렇게 이제 그려지겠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문제는 x가 일보다 큰 구간만 이제 보라고 했기 때문에 예, 여긴 보면 안 되죠. 여긴 지워주시고 x 일보다 큰 구간에서만 자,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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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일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x가 일인 경우에는 마이너스 이네요. 그러면은 여기쯤 마이너스 이 찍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인 경우에는 요 사이에서는 일 그래프, 어, 마이너스 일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일 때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을 경우에는 x분의 일 그래프니까 요렇게 이제 그릴 텐데, 어, 마이너스 일 왼쪽에만, 그러니까 예, 여기 기준선 왼쪽에만 그려주셔야 되겠죠. 그래서 함수 에프엑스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그려지면서 엑스 일에서만 끊어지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실수 t에 대해서 열린 구간 티 마이너스 일과 티 플러스 일 사이에서 함수 에프엑스가 불연속이 되는 점의 개수를 지티라고 했어요. 근데 이제 t가 얼마인지 모른다라는 거잖아. 그래서 구간을 어떻게 설정하냐에 따라서 그 구간 내에서 불연속하는 점의 개수가 달라지겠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보시게 되면은 t값은 변하더라도 티 마이너스 일에서 이, 티 플러스 일까지 요 간격이 두 칸인 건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가 두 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 사이가 지금 두 칸인 건데, 어, 다음의 경우는 t가 영일 때 마이너스 일과 일 사이가 되겠죠. 근데 t가 영이라는 보장이 없단 말이야. t가 뭐 마이너스 백일 수도 있어요. 그쵸? 그러면 여기 두 칸 사이에서 에프엑스 그래프는 음, 계속 이렇게 그려지고 있을 건데, 요 사이에서 이제 불연속하는 점이 몇 개 있느냐라는 거예요. 없죠. 없어요. 음, 계속 없죠. 예, 두 칸은 변하지 않으니까 t값이 변하면서 요, 요, 요 구간에, 예, 구간의 위치는 바뀌겠지만 두 칸이라는 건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랬을 때 계속 요 두 칸 사이에서 불연속하는 지점은 없습니다. 언제까지 없냐면은 요때까지.
어, t가 영이 될 때까지. 어, 쌤, t가 영이 되면은 여기서 지금 딱, 어, 불연속 됐는데요? 여기 보시게 되면은, 어, 지금 소괄호 돼 있잖아요. 그 말은 지금 이 경계선을 지금 본다는 거야? 안 본다는 거야? 안 본다라는 거죠. 따라서, 어, t가 영이 될 때까지는 불연속하는, 에, 점의 개수가 영 개다라는 거예요. T가 영이 될 때까지 영보다 작거나 같은 구간에서는 요게 지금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는 거잖아요. 그리고 요 두, 요 간격 사이에서 빨간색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계속 연결되고 있음을, 그래서 불연속하는 지점이 없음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 개다라는 거죠. 그러다가 t가 영을 넘어가면서부터, t가 영을 넘어간다는 얘기는 얘가 일을 넘어간다가 되죠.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서 불연속하는 지점이 한 개가 생긴다는 거예요. 그럼 계속 한 개냐? 아니다. 이 구간이 일을 넘어가면서 다시 불연속하는 지점이 없어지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언제까지 한 개냐라는 건데, 음, 바로 전까지. 그러니까 지금 요 선은, 지금 요 초록색 선은 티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티 마이너스 일이, 어, 티 마이너스 일이, 티 마이너스 일이 언제까지 한 개냐면은 일을, 요 라인이 일을 넘어가기 전까지는 계속 한 개다라는 거죠. 이렇게까지. 어, t가 이가 될 때, 그러면은 t가 이면은 일과 삼 사이가 되잖아요. 일과 삼 사이에서는, 어, 불연속하는 지점이, 불연속하는 경우가 없죠. 그러면은 그 전까지네. 그래서, 음, 요 라인이 일 왼쪽에 있을 때까지는 요 범위 사이에 불연속하는 지점이 한 개가 들어오게 된다라는 거예요. 즉 t가 이보다 작을 때까지. 그래서 t가 영을 넘어가고 이를 넘어가기 전까지는 요 구간 사이에 불연속하는 지점 일이 포함되기 때문에 그때에 불연속하는 점의 개수는 한 개다가 되는 거죠. 그러다가 t가 이를 넘어가면서부터는 요 구간 사이에 빨간색 에프엑스 그래프가 끊어지지 않고 쭉 또 연결되는 것을, 그래서 불연속하는 점이 없음을 예, 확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가 각각의 범위에서의 지티 함수식이 되겠다라는 거고요. 이제 요걸 가지고 지티 그래프를 그려주시게 되면은 일단 구간은 영과 이에서 잘라주시면 되겠다라는 거고요. 영까지는, 영까지는 영이고요. 막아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영과 이 사이에서는 일이다라는 거죠. 뚫어주시고 뚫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부터는 막아주셔야 되겠고요. 예, 영이 되겠다라는 거죠. 여기 영이고 여기 이고 여기 일입니다. 자, 이렇게 예, 함수 지티의 그래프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불연속하는 예, t의 값은 영과 이가 되는 것을 t가, 예, t의 값은 영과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